어, 뭐야, 한국어로 돼 있네? 아니 이거 어떻게. 아, 근데 민감도가 너무 빠른데?
불 꺼줘.
아, 근데 불은 안 켤 거고. 예? 어? 아, 불은 안 꺼요. 불은 안 꺼요. 아, 나 진짜 불은 안 꺼요. 아, 불을 끄는 대신 그럼 나 저기 조명만 켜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같은 메커니즘 아니에요? 그러니까 8번 출구도 틀린 게 있으면은 그거잖아.
나 기차에서 보는 중인데 디귿디귿.
맞아요?
こんにちは。
아, 깜짝이야, 씨.
何してるの？
나니 시대노?
また会った。お兄さんもゲームをしに来たの？僕めっちゃ楽しみ。お姉ちゃんがいくら待っても。でもお兄さん、ゲームのルールは知ってる？
아니, 몰라.
ルールはとっても簡単だよ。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戻る。ゲームを終わらせる方法？それは、0号車まで行ってその先の運転室でブレーキをかけるだけ。トイレの車両は変わったことは起こらないからね。もう一回説明する？よかった。じゃあ後でまた会おうね。
근데 이거 님들 이거 하나만 알려주세요. 이 화장실은 매번 봐야 되는 거예요? 얘가 없으면은 이상현상이 있는 거 아니야? 그럼 뒤로 가야지. 옆에 앉으라고요? 고양이. 얘 봐라.
벌칙 걸려서 하는 거임? 안 한다며.
이거 뭐야? 나니 스탠드예요. 어? 예? 이건 또 뭘까? 아, 그래? 어, 뭐야? 어, 나 방금 앞에 뭐야? 가까이 가서 조금 열린 거라고. 뭐래? 내가 속을 것 같냐? 가까이 가서 조금 열린 거임 이지랄. 쟤가 뭐 시리야? 내가 뭔 줄 알고 이 새끼들이. 문 열어! 이 새끼들이 어디서 지금 누구를. 고양이.
귀여워.
아, 뭐였어 방금? 아니 근데 방금 뭐였어? 아니 뭐였어? 아. 예? 어, 기다려. 하나 남았으니까. 고양이.
뒤로 갈 때는 뒤도 안 보고 거침없는 키키키윽.
이럴 때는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하나하나씩. 하나 둘 디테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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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디테일,
이 새끼 지금 심장 박동수 130 넘어간다. 들켰습니다. 들켰습니다.
하나 둘 디테일, 하나 둘 디테일, 하나 둘 디테일, 하나 둘 디테일. 뭐야, 끝난 거야? 아, 하나 더? 이 마지막이라고? 오케이. 다시 이럴 때일수록 천천히. 하나, 하나 둘 디테일, 하나 둘 디테일, 하나 둘. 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다시 하나씩.
간본다 김태민.
이 새끼 왜 못 뻥?
끝났어.
아 뭐야 왜? 뭐였는데? 아니 진짜 뭐였는데?
고맙다 태민아 감 살아있네.
의자에 눈깔이 있었다고? 아 진짜 아니다. 나 진짜 못 봤는데.
의자 상단봉의 눈깔.
끝! 캐리. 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어. 왜 그래, 왜 그래?
本日は新幹線をご利用いただき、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ただいま当列車におきまして、線路上での接触事故がありましたので、安全確認のた めしば らく停車いたします。
아, 끝났잖아. 끝났잖아. Alt F4 누르는 중.
運転再開におきましては、現在見通しが立っておりません。本日はお急ぎのところ、誠にご迷惑をおかけいたします。 Attention please. We have stopped momentarily due to an injury. There is no plan for the train to stop at this moment. Please excuse the delay.
뭔데?
이제부터 시작이야 태민아 키키키키윽.
끝났네.
お兄さんすごいね。成功したんだね。キョロキョロしてどうしたの？もしかしてここが運転室になってるって思った？冗談はよしてよ。新幹線にはグリーン車があるんだよ。お兄さんなら知ってるよね。じゃあね、運転室はどこでしょう？それはね、グリーン車の向こうだよ。僕が0号車の次って言ったって？ 0号車っていうのはグリーン車の0号車のことだよ。まあ確かに僕の説明が下手くそだったかもね。それはそうと、いい？今度はさっきと反対。変わったことがあったら進んで、なかったら戻るんだよ。3回間違えるとお化けが来るから気をつけてね。
잠깐만. 이상이 있으면 앞으로 가라 했잖아요. 맞죠? 이상이 없으면 뒤로 가라 했고.
김태민 비우상. 얘봐라 얘봐라.
僕はお兄さんを応援してるよ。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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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첼농나.
あー、ねえ。
쉽게 깼다고 안심했던 사람.
お兄さん、なんで、なんか、いや、とりあえず、じゃあ
초비상?
이거는 지금
태민아, 잠깐 일어나봐. 입고 있던 회색 추리닝 색 진해졌나 보게.
이거는 여기서부터 시작은 여기 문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괴물이 무서워? 무섭냐고.
근데 뭐 저런 정상인이 어딨어 도대체.
전선용다리 이상 없다고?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야, 문 열어.